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전할 이야기는 점수표와 트로피를 잠시 잊게 만드는 무대의 본질에 대한 기록입니다. 한일 가왕전의 열기 뒤편, 조용한 리허설장에서 시작된 작은 파문이 어떻게 거대한 물결이 되었는지, 그리고 왜 사람들은 그날 이후 진해성을 무대를 사람이 되게 하는 가수라고 부르게 되었는지, 그 숨은 장면들을 하나하나 풀어보겠습니다. 경쟁이 전부라고 믿던 공간에서 경쟁보다 먼저 사람을 고른 한 가수의 선택. 그것이 어떻게 관객과 심사위원, 동료 가수들의 마음을 동시에 움직였는지 지금부터 함께 따라가 보세요. 관객이 없는 시간, 객석은 비어있고 조명은 절반만 켜진 채 반쯤 잠들어 있었습니다. 스피커에선 스트링 튜닝음이 얇게 깔리고 무대 바닥의 엘이디는 테스트 패턴만 번쩍이는데 그 적막을 가르는 발자국 소리가 천천히 그러나 확실한 리듬으로 전진합니다. 중앙으로 걸어 들어온 사람, 진해성. 그는 한동안 눈을 감고 호흡을 정리하더니 오른손을 들어 허공에 작은 원을 그려 보였습니다. 그 손끝이 멈춘 곳은 관객석 맨 끝 레일 심사위원들이 앉을 자리였습니다. 그리고 노래가 아닌 분명한 일본어 한마디가 리허설장 천장으로 올라가 사방으로 흩어졌습니다. 대본도 큐시트도 없는 선언. 오늘 이 자리에서 마음이 움직일 겁니다. 음향 감독이 놀라 페이더를 잠시 내렸고 모니터 뒤 장비를 만지던 스태프들의 손이 공중에서 멈췄습니다. 관중이 없는 장에서 관객을 먼저 호출하는 태도. 그 짧은 한 줄이 사실상 그날의 서곡이었습니다. 뒤편 그림자 속 일본 대표 가수 마사야가 순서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곧 맞붙을 상대였지만 공기엔 적대 대신 설명할 수 없는 온기가 흘렀습니다. 진해성은 마이크 스탠드 높이를 마사야의 키에 맞춰 조정해주고 어깨를 톡톡 두드렸습니다. 그리고 아주 낮은 톤으로 일본어 팁이 흘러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후렴 전에 호흡을 한 방만 앞당겨요. 모음은 입술로 끌지 말고 혀 뒤쪽으로 받쳐서 목을 열어두면 롱톤이 흔들리지 않아요. 카메라 근접이 들어오면 눈은 살짝 오른쪽 객석으로, 마치 검객이 결투 직전 상대에게 검술의 핵심을 알려주는 것 같은 낯선 장면? 마사야의 표정에는 놀람과 당혹이 뒤섞였고 손등이 살짝 떨렸습니다. 그런데 진해성은 주저함이 없었습니다. 직접 옆에 서서 복식호흡 타이밍을 같이 맞춰주고 스피커 모니터 각도를 귀에 정확히 들어오도록 살짝 틀어주었습니다. 리허설 카메라도 채 포착하지 못한 몇 분, 그 몇 분이 나중에 전설의 시작이라는 이름을 얻습니다.
그리고 그의 리허설. 저음부 콘트라베이스가 바닥을 적시고 사미센의 짧은 울림이 선율을 받쳐 올리자 그는 단 하나의 음도 새지 않게 목소리를 올려 앉혔습니다. 일본어 가사는 현지 가수처럼 자연스럽게 굴러갔고 문장 끝마다 눌러 담긴 한, 한, 의 뉘앙스가 한국인의 정서를 살며시 끌어올렸습니다. 숨을 남기는 자리와 밀어붙이는 자리가 칼처럼 구분되고 바이브레이션은 얇게 길어져 소리의 결을 정리합니다. 스태프들은 서로를 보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게 연습이 맞나? 이내 마지막 후렴에서 예상치 못한 동작. 그는 고음을 길게 끌다 갑자기 음선을 내려앉고 무대 아래로 두 걸음 내려섰습니다. 아무도 없는 객석 중앙, 내일의 팬이 앉을 자리를 향해 손을 뻗듯 노래를 던졌죠. 조명은 반사적으로 한 줄기 빛을 그에게 내리고 공중에 맴돌던 먼지 입자들이 별처럼 반짝였습니다. 빈 좌석을 향해 바치는 절 그 순간 소리의 온도가 달라졌습니다. 리허설을 지켜보던 무대 감독이 콘솔 로그를 보고 눈을 의심했습니다. 평균 데시벨과 리액션 트리거 수치가 이미 본방 기준을 찍고 있었으니까요. 카메라 리허설도 안 했는데 내일 라이브에서 뭘 더 할 수 있지? 감독이 혀를 찼습니다. 그런데 당사자는 평소처럼 고개 숙여 인사하고 무대 옆 수도꼭지에서 종이컵 물을 받아 한 모금 마실 뿐이었습니다. 그 다음 장면이 또 한 번 주변을 멈추게 합니다. 컵에 남은 물을 반쯤 나눠 마사야에게 건네고 자기 컵은 아주 조금만 남긴 채 컵을 비스듬히 들어 무대 조명의 반사를 오래 바라봅니다. 조명이 물 위에서 한 번, 그의 눈동자에서 또 한 번 반짝였습니다. 그 모습을 본 메인 피디는 다음날 카메라 워크에 물 위의 빛을 그대로 인용했습니다. 장면 하나가 상징으로 커지는 순간이었죠. 소문은 잠들 줄 몰랐습니다. 무대 뒤에서 경쟁자에게 호흡을 가르쳐준 가수, 긴장한 스태프에게 직접 음향 밸런스 잡아준 가왕, 빈 객석에 무릎까지 굽혀 노래한 사람, 이 키워드들이 밤사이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 상단을 점령했습니다. 일본의 엔카 커뮤니티에서도 한국 가수가 엔카의 심장을 흔들었다는 스레드가 달렸고 익명을 지킨 스태프들의 증언이 이어졌죠. 리허설 비공개 영상은 링크만으로도 수십만 재생을 넘겼습니다. 전날 밤, 관객 하나 없는 공간에서의 작은 물결이 이미 국경을 넘어 퍼지고 있었습니다. 본 무대 날, 백스테이지는 기자와 스태프로 가득했습니다. 어제의 그 장면이 재현될까 모두가 숨을 고르는 사이 그는 대기실 벽에 붙은 출연자 명단을 손끝으로 천천히 쓸었습니다. 그리고 일본어로 아주 짧게 속삭였죠. 오늘 여기 적힌 모두가 주인공. 통역사가 귀띔한 그 한 줄은 대기실 공기를 바꿔 놓았습니다. 누군가는 고개를 끄덕였고 누군가는 눈을 비볐습니다.
진해성은 촛불처럼 고요하게 무대로 향했습니다. 결과는 숫자로 먼저 도착했습니다. 심사위원들의 점수는 그의 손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방송이 끝나자 댓글창에는 아쉬움이 들끓었죠. 그런데 진짜 흐름은 다른 곳에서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클립의 평균 체류 시간이 길어지고 재생 곡선이 완만하게 늘어지며 끝까지 시청하는 비율이 유례없이 높게 찍혔습니다. 패배한 사람의 노래가 이렇게 뜨거워도 되나요? 점수는 졌지만 마음은 이겼다. 심장으로 투표한다는 말이 밈이 되었고 조회수는 우승곡을 역전해 채널 일 위를 찍었습니다. 사람들은 숫자 대신 이야기로 반응하기 시작했고 그 이야기의 중심엔 무대 뒤에서의 선택이 놓여 있었습니다. 이쯤에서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왜 이런 장면이 가능한가? 답은 기술보다 태도에 가까웠습니다. 진해성은 늘 관객의 귀는 속지 않는다는 신념으로 움직였습니다. 발음 교정을 위해 볼펜을 이로 물고 자음 끝을 다듬고 차 안에선 자신의 라이브를 반복 재생하며 호흡 잔량을 체크합니다. 작은 공연장에서도 리허설 때 이큐와 스피커 포지션을 스스로 확인합니다. 거친 고음은 감동이 아니라 피로라는 그의 원칙은 예산 한계를 넘는 상황에서도 출연료 일부를 포기하고 장비 교체를 요청하게 만들 정도였죠. 그러나 그가 더 집요하게 지켜온 건 따로 있었습니다. 경연은 제로섬이 아니다. 동선이 겹치면 자신이 돌아가고 긴장으로 손이 얼어붙은 신인에게는 배로 호흡을 끌어내리는 법을 조용히 속삭입니다. 그가 마사야에게 건넨 십 분이 낯설지 않은 이유는 그런 선택을 오래, 여러 번 해왔기 때문입니다. 가왕전 이후의 행보도 예상을 살짝 비껴갔습니다. 그는 갈라쇼에서 트로트가 아닌 파워풀한 댄스 트랙을 들고 나와 무대 문법을 뒤섞었습니다. 박자를 쪼개고 마지막 프레이즈를 허밍으로 닫는 실험까지 밀어붙였죠. 여전히 후배들에게는 먼저 다가가 마이크 거리를 맞춰주고 무대에서 내려와서는 관객과 스태프에게 같은 각도로 인사합니다. 그 장면을 본 평론가의 말이 오래 남습니다. 그는 무대를 확장하는 사람이 아니라 무대를 사람이 되게 하는 사람이다. 말하자면 목소리에 기술을 얻는 대신 태도를 얻는 가수. 그래서 이기는 장면보다 남는 장면을 더 많이 갖게 되는 가수. 그날의 빈 객석은 이제 꽉 차 있습니다. 표를 산 관객만이 아니라 클립으로 보고 댓글로 울고 서로의 언어로 번역해 나눈 사람들로요. 한일 가왕전의 술렁임은 결국 리허설장에서 시작됐고 지금도 시간차를 두고 세계 곳곳의 피드에 도착하는 중입니다.
무대가 끝나도 전설은 계속된다는 말, 이번엔 조금 과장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전설이 초능력에서 비롯된 게 아니라 누구나 배울 수 있는 태도에서 시작됐기 때문입니다. 경쟁자를 존중하고 스태프를 동료로 부르고 객석이 비었을 때도 관객을 먼저 상상하는 태도. 그 태도가 목소리를 바꾸고 목소리가 사람을 바꾸고 사람이 결국 장르를 바꿉니다. 여러분은 어떤 순간에서 마음이 가장 크게 움직였나요? 빈 객석을 향한 한마디였나요? 경쟁자에게 건넨 십 분이었나요? 아니면 물 위에 반짝이던 조명의 한 줄기였나요? 여러분의 시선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 한 줄이 다음 이야기를 여는 문장이 됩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우리는 다음 무대 뒤 또 다른 진실로 다시 만나겠습니다. 음악은 여전히 우리 모두가 함께 올라가는 계단이니까요.